혹시 우리 팀원들은 어딨나?
그래?
어! 어 깜짝이야! 어! 어!
어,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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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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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비가 쫓아와요! 좀비 댕바나 젠장! 어떡하지?
음, 어떻게 어디로 가야 돼?
어, 됐다. 어, 어.
엄마. 좀보이드 좀비 아포칼립스 생존 게임입니다. 재밌을 수가 없죠? 아 뭐래? 재미없을 수... <clears throat> 아 알잘딱으로 예!
こんにちは.
언니지마.
안녕하세요? <coughs> 아, 안녕하세요.
음,
모, 모구구입니다.
음,
그 팀장이에요.
음.
네.
안녕하세요, 팀장님.
아, <clears throat> 옷은 참고로 여러분들 꿀팁이라면
탑승하시면 됩니다요.
위키?
다 벗어야 됩니다. 이거 고수는 옷 입는 거 아니야. Let's go go.
어,
네. <clears throat> 어 구급상자 나이스. 구급상자.
나이스.
그 혹시 우리 팀원들은 어딨나? 어,
그래?
어 깜짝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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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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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좀비가 쫓아와요! 좀비 댕바나 젠장! 어떡하지?
응.
안녕하세요.
야, 너 왜 옷을 안 입고 있냐?
에, 원래 고수룩, 고수룩.
아, 그래?
아니, 나 공황 상태인데?
어.
어, 저 숨이 잘 안 쉬어져요.
아, 왜 그래?
아, 저, 어, 어, 몰라요.
차를 타고 가는데 왜 공황장애가 와?
저 좀비가 많아서 그런가 봐요. 네.
너 담배 안 펴서 그렇대.
어, 차장님 담배 있으세요?
아, 야, 나 담배 안 챙겨왔네. 아, 나도, 나도 담배 있어야 될걸?
<laughs>
흩어져서 각자 파밍합시다요.
알겠습니다요.
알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어, 안녕하세요.
아, 저, 어, 어,
안녕하세요.
어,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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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clears throat> 아,
안녕하세요.
저 들어오죠.
설치가 안
잠시만요. 못하나?
어, 쿠키 먹어야지.
터지네.
앙, 딜리셔스.
<laughs> 앙?
어, 딜리셔스.
차구함, 차구함. 어, 근데 왜 안 가지지? 자동차의 열쇠를 찾을 수 없습니다. 아, 배선을 따야 된다고?
잠깐만. 이거 뭐, 그거 좀 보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아, 말을 걸어.
내가 지금, 아, 오른쪽 위에. 어, 나 오른쪽 위에 아무것도 안,
아무것도 안 두면 그 내가
어,
저, 저 갈 거, 저 갈 거 같아요, 저.
부르지도 고프지도 않은 상태입니다요.
안 받아가지고.
아니, 펜을 모으는 게 아니라요. 배선 따면 된 거 아니에요?
어, 됐다.
어디로 가야 돼?
어, 어.
엄마.
어디 계시지?
나니?
린냐?
아, 비켜!
아,
비켜! 비켜! 비키라고! 비켜라! 어, 진짜 정말. 고립돼서 죽었어요.
와, 진짜 개 못한다.
열쇠도 없잖아요.
응, 어쩌라고?
아이고, 죽으셨구나.
키키, 긁혔냐, 키키?
<laughs>
넌 진짜 죽기만 해, 진짜로.
<clears throat> 음. 어, 안 죽을 거지롱.
근데 이거 아이피 나와도 돼? 어?
안 되지 않니?
모국어 아이피 유출했어? 야.
팀장 상태가. <laughs>
음,
아.
무빙? 아!
린냐임, 여, 어?
어? 어? 아니, 긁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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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 린냐임, 린냐임, 여기.
아니야.
경찰서는 진짜 할 거 없습니다요.
어, 잠시만.
거의 싹 다 털었습니다요.
어, 잠시만. 아, 잠시만. 아, 잠시만. 아니, 모모님, 모모님.
총 없나?
아, 이건 가겠다.
왜?
아니야, 이거 버려, 이거 버려, 이거 버려.
아니, 아니, 모구님, 아니, 모구님 제가 방금 살려드렸잖아요.
야, 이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제가.
누구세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어, 라멜님 언제 옷을 그렇게 입으셨어요?
아니, 가까이 가지 마요.
그래서 주섬도.
가까이 가지 마. 가까이 가면 안 돼.
어, 야!
아, 죽었어.
야, 카멜 죽었어! 카라멜 죽었어!
라멜님은 절대 피해. 그거 이제 우리 팀 아니야.
이러, 이러하지 마.
내가 아는 라멜님이 아니라고.
<laughs>
아, 팀장 맞냐고요? 아, 이건 보내주는 게 맞지. 이건 라멜님을 위해서야.
아니, 제가 구해드렸는데.
아, 근데 그 자기 목숨은 그 자기가 챙겨야지.
아,
리나임, 나 담배 하나만.
오케이, 어디 있습니까요?
어, 한 대만 좀. 네, 갈게요.
혹시 한 대 더 가능할까요? 저 지금 손이 떨려가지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laughs>
다.
어, 라멜님, 흡연하세요?
아, 저 꿀초죠, 완전.
흡연하세요? 아, 그래요? 아, 라멜님, 일로 와봐요.
와.
네.
이거, 이거, 이거 식혜, 라멜님 거.
아, 아, 살겠다. 아, 다시 손 떨려 죽을 뻔했네.
여기, 여기.
구구사는
이거, 이거, 이거. 근데 구구는 진짜 피는 것 같은데?
무슨 소리예요?
야,
어.
아니, 구구, 아니, 구구사 제발 옷 좀 입으세요.
방탄조끼 개 야무지다.
옷 안 입으시면 그 좀비한테 물리시면 바로 물려요.
내가 내가 구해줄게.
아니, 근데 이게, 이게 간지인데.
뒤져라.
아니, 구구사
뭐라 했냐?
아, 이거 입을게. 오케이, 오케이, <laughs> 입을게. 화내지 마. 입을게. <laughs> 죄송해요.
예, 안 입으실 거면 게임을 잘하시면 됩니다요.
네네. 아, 아, 아. 아, 마음에 드는 옷이 없는데. 살짝.
아, 아까 너무 세게 걸렸네, 아까.
금자 사망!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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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금자 죽었다. 금자 죽었다.
아,
꼴이 좋아.
오예.
어어어, 아, 잠깐만, 채팅창. 어어어, 어, 나 왜 안 움직여?
접시.
어, 잠깐만, 저 몸이 안 움직이는데요?
에?
한영키 눌러봐, 한영키.
한영, 안 됐는데? 어, 됐다. 얘네 왜 이렇게 안 죽어, 근데? 안 돼!
아, 또 죽었어?
자, 우리 전부 다, 아, 뭐야.
아이고,
세균 감염됨 떴어. 근데?
어떡하지?
태초마을이야. 근데 좀 멀어가지고 태워다 주시면 안 돼요, 거기까지? 여보세요?
어.
네.
왜, 왜 대답 안 해주세요?
대도시에 가서 총기를 우리 전부 다 무장을 합시다.
근데 이제, 이제 이러다가 다른 파티 만날 수도 있는 거네.
그쵸?
그쵸?
그러면 차로 치워버릴까요?
<laughs> 좋아요!
어? 그럼 잠깐 여기서 잠깐 좀비 없, 없는 데서 좀 세우고 먹을 것 좀 먹고 가자.
<laughs>
어!
세!
어?
아니, 세이야, 너
예?
뭐야?
뭐?
뭐하냐, 진짜. 아, 진짜 세이.
너 뭐해?
왜, 근데 왜 쳐뒤진 거야?
아니 그, 그 붕대 교환하다. <laughs>
진짜, 동생, 진짜.
아,
아, 미안, 미안해, 링냥임.
아니, 세이야, 내가 이거 어제 말해줬잖아. 개 피면 등대 그냥 묶어두라고.
알, 알았어.
린야임 극대노 처음 봐.
어, 어디로 갈까?
<laughs> 레알.
내, 내 템, 내 템.
아니, 세이야.
예.
왜 그리 게임을 못하냐, 진짜로. 왜 그리? 진짜로?
여기 위가 군부대라는데?
우리 저기 탈 겁니다요.
나 있는 게 없네.
아니 몇 명만 가고 몇 명은 여기 있는 게 나을 거야. 왜냐면 대참사 날 것 같아.
세이랑 모두거나 여기 남아. 차, 그
왜 저희는? <laughs>
응.
카라멜님이랑 차, 차, 천양상은 나랑 같이 갑시다요.
갔다 와. 응.
오케이.
몸 상태 지금 팔십 퍼센트예요.
네.
팔십 퍼센트 사소.
어, 그대로 내리고 계시면 돼.
응.
<laughs> 어?
예?
어, 문 타자!
어 뭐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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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차, 타자 뭐야?
차 있어 차 있어 차 있어 차 있어.
아야레스나님인데?
내 또, 내 또, 내 또, 내 또, 내
도망가!
우리
또, 내 또.
모구구! 모구구 도망가!
포화당했어. 우리 피해 당했어. 어떡해?
아 잠깐만. 아 씨.
아이.
안녕하세요.
아, 아니 여러분들 혹시 저, 그 아래쪽에 군부대 탄 거 님들이에요?
아니 안녕하세요. 에?
아래쪽?
아니요?
엥?
아닌데요?
아니요.
아.
이 사람들 군부대도 몰라. 지금 있는지도 몰라요. 아.
아닌데요? 저 재수님! 뭐 머리 안 빼!
셉 있는 것도 안 되나요?
머리 빼! 아 잠깐만.
모구구 움직여!
야, 뭐야?
왜 가만히 있는 거야?
어, 출발해야지 구구님.
뭐야 이거 뭐?
우리 우리
아니, 트렁크 잠가! 잠그는 키 몰라?
트럭 상가
잠갔어.
정물기가 뭐?
잘 먹고 갑니다.
너 뒤질래?
다음에 또 만날 수 있으면 만나요.
네.
아, 만날 수 있으면 만납시다, 여러분들.
자, 왜 운전 안 해? 거기서는요?
그러니까 모구구 멀뚱멀뚱 가만히 있었다니까?
아니 시, 아니 시, 시동 시동이 꺼져 있었음.
음.
아니면 차를 잠그시면 되는데.
이랑
아니 어차피 뭐 다른 또 그 상황 나오면 또 털릴 거야 넌. 괜찮아.
음, 뭐 그냥 그냥
아니에요.
야 그거 아,
벡터 만, 만져오면 되지 뭐. 구해와.
괜찮아, 괜찮아. 지금 털린 게 낫지. 나중에 우리 아이템 다 모았는데 그때 털렸으면.
어.
마, 맞아요. 먹을, 먹을 거 가져와야지. 저 잠깐 그럼 갔다 올게요.
누구 죽었? 야야야 잠깐만 잠깐만 야야 아 나 씨발 진짜.
언제
여기가 저희 집입니다.
와, 좋은데요?
와, 파밍 원정을 가야겠다요.
나도 원정 가고 싶은데.
네 다녀오죠 우리.
여기네, 확실히 여기네. 그거 뭐해, 똥 싸.
잠깐만, 탄창, 아, 아, 나 총알을 안 꺼냈구나.